누구라고 말씀드렸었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야, 우리들은. 어머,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야. 그래서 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공부를 못해도, 공부를 못해도, 공부를 잘해도, 문제가 와도, 문제가 없어도 상관없다.
안 한다.
왜 상관이 없지? 그래도 선생님 공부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꼴찌하면 안 되죠, 하나님 선생님. 근데 선생님 문제 오면 왜 하나님 문제를 주세요? 상관이 진짜 없어? 상관이 왜 없냐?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셨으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요. 근데 그리스도가 아직 내 주인으로, 내가 내 주인이면 이어버리면은 이게 상관이 있어. 그래도 전 공부 잘하고 싶어요, 선생님. 그래도 저는 공부 못하는 애는 되기 싫어요. 아직 내가 주인이 되면. 근데 그리스도가 주인이시다? 지금 공부 못해도 진짜로 괜찮아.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 그게 진짜 내가 믿어지면 지금 문제 왔지만 넘어지지 않아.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믿어지지가 않아. 그러면 문제 되는 거야. 아, 선생님, 근데 저 친구가 저를 왜 저렇게 미워하는 건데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선생님. 왜, 왜 그러는 거예요, 저 친구는? 하나님 왜 저한테 그러셨을까요? 온갖 질문이 다 생기게 돼. 근데 이, 이게 진짜로 되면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일단 딱 맡겨버리는 거야, 나는. 하나님이 책임지셔야죠. 공부 잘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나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나 공부 잘할 수 있게 공부할 수 있는 힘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맡겨버리면 되지. 그럴 때 하나님이 힘 주셔. 그리고 이번 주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
기이한 일?
기이한 일, 놀라운 일, 기이한 일을 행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이한 일을 행하셨냐, 선생님에게 이번 주에.
이번 주에는 조금 선생님이 이제 깨달아진 게, 느껴진 게 내 힘으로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되어지는 그 속으로. 예전에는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은 뭐라고 했냐면 약간 집중을 하고 있어요. 약간 복음 집중 같은 걸 하고 있단 말이에요, 선생님이. 예전에는 막 집에서 너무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대일 시간이 너무 안 되는 거야. 맨날 말만 정시기도 합시다. 말만 정시예배 합시다. 근데 아침에 진짜 안 되거든. 밤에 하나님 만나는 시간 없거든. 그냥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다 자거든. 그냥 이건 말씀이고 진짜 내게 아니었는데 이번 주에 제가 결단하고 복음 집중을 하면서 어, 피곤한 거야. 집중을 해야 되는데 메시지 들어야 되는데 메시지 들을 힘이 없는 거야. 그래서 기도 먼저 했어. 하나님, 저 지금 결단하고 복음 집중하려고 하는데 저 지금 너무 피곤해요. 진짜 너무 잠이 와요. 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힘이 안 주시면 저 영적인 집중 못해요. 어떡해요, 하나님. 제발 하나님 힘 주세요. 기도 먼저 했어. 그랬더니 하나님이 힘 주셔. 그래서 그 힘으로 계속 지금 집에서 밤마다 메시지 들으면서 저녁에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 시간 회복하고 있어요. 근데 다들 못하고 있어. 왜? 힘이 없어요, 힘. 그냥 내 힘으로 하면 그거 백, 지속이 안 돼. 한 일주일 하다가 못해. 삼 일 하다가 못해. 아, 숙제 잘해야지. 오늘 선생님이 뭐라고 했으니까 오늘 진짜 꼭 숙제해야겠다. 그리고 내일 선생님이 아무 말도 안 해. 그러면 아, 또 숙제 안 해. 그건 그냥 내 힘으로 사는 거고, 하나님이 주신 힘을 정말 체험하는 우리 Remnant 됐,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주에 선생님의 가정과 가문에, 가정은 딱 우리 가족, 선생님 가족 말하는 거고, 엄마, 아빠, 선생님 뭐 오빠. 가문은 할머니, 할아버지, 친척들, 저 선생님 가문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 가정과 가문에 흑암이 계속해서 틈을 타는 걸 선생님이 이번 주에 발견하고 어떻게 했냐? 흑암을 계속 꺾고 있어요. 눈에 안 보이게 나는 뭘, 뭘 시작한 거야? 벌써 나는 혼자 영적 싸움 시작한 거야. 흑암은 계속 우리 엄마를, 선생님 엄마를, 선생님 아빠를, 선생님을 자꾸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계속 선생님을 자꾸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 흑암을 선생님이 이제 꺾기 시작했어. 이제 끝난 거야. 그 축복의 시작이 시작된 한 주였어요, 이번 주가. 그리고 또 그 복음 집중을 하면서 어, 예전에는 그러니까 예전에는 선생님이 아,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겠다. 하나님이 나를 Remnant 살릴 지도자로 지금 여기에 불러주셨는데 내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되지? 나의 십 년 뒤, 이십 년 뒤는 어떻게 뭘 하고 있어야 되지? 잘 그림이 없었어. 근데 그 복음 집중을 한다 했잖아. 메시지를 듣고 그거 통해서 아, 진짜 중요한 게 뭐구나. 그 언약을 조금씩 조금씩 일단 듣고 있어. 그래서 아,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아야 되지? 그 언약을 붙잡아 나가고 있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어, 이미 월, 화, 수, 목, 목요일이에요. 오늘. 이제 내일 금요일이야. 일주일이 다 끝나가고 있는데 어, 남은 일주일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진짜로 누리는 렘넌트들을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항상 말씀 속에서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말하고 계시니 감사를 드리며 우리가 맨날 자, 나의 생각과 나의 기준으로 세상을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언약을 붙잡으며 매일매일 승리하는 모든 렘넌트들 되고 렘넌트들이 정말로 순간순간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 렘넌트들로 남은 한 주간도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